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구연입니다. 어제 플레이오프전에서 두산 베어스가 삼성 라이온즈에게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두산 베어스는 사흘 휴식 후에 KT와 일요일부터 한국 시리즈를 고척돔에서 갖게 되어 있습니다. 줄곧 한국 프로야구를 지켜봤지만은 흔히 말하는 미라클 두산이 정말 금년에 미라클 두산다운 모습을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태형 감독과 두산 베어스가 키움, LG, 삼성을 연파하고 올라온 뒷얘기라든지 분석 이런 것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요일 아침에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미란다는 캐치볼을 시작했지만은 엔트리 진입 여부는 50% 정도다, 이렇게 봐야 되고, 미란다가 엔트리에 들어가는 것과 아닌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KT 위즈는 지금 오늘 내일 한화이글스와 수원에서 연습 게임을 가지면서 한국 시리즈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KT 위즈도 기회가 왔을 때 우승을 해야 되고, 또 이강철 감독은 이미 키움의 홍의 감독이나 LG의 류지현 감독이나 삼성의 허삼영 감독과는 달리 오랜 지도자 생활을 했습니다. 특히 코치를 또 두산 베어스에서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금년 포스트 시즌에서 맞닥뜨렸던 그 세 감독과는 다를 것이다. 그것은 이제 김태형 감독에게 아마 좀 부담스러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쭉 지켜보면서 솔직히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두산 베어스가 키움에게 먼저 한 판을 지고 그 다음 게임에 이기면서 LG와 대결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 투수도 없고 누가 보더라도 뭐 LG나 삼성에게 밀리는 그런 전력이다. 특히 투수 쪽이 안 되니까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는 두산 베어스가 완전히 예상을 뒤엎고 한국 시리즈 진출했습니다. 제가 좀 주목하는 것은 키움에게 1차전 패하고 2차전에 승리를 거뒀는데 실제로 1차전에는 각빈담으로 이현성, 홍건희, 이영하 이런 선수를 다 했습니다. 나중에는 또 김광률까지 투입했습니다만은 키움에게 4대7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필승조로 불리우는 이영하라든지 홍건희라든지 김광률이라든지 또 이 스페셜리스트 이현성을 요소 요소에 적절하게 투입을 하면서 한국 시리즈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 이런 단기전을 해보면은 역시 이제 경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 또 이제 한국시리즈 우승을 많이 해본 김태형 감독의 어떤 역량, 이런 것들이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게임을 했습니다. 실제 이제 김태형 감독이나 두산 베어스는 LG 트윈스전을 가장 큰 고비로 본 거죠. 왜냐하면 LG가 외국인 투수 원투 펀치가 상당히 좋고 또 그런 가운데 잠실 라이벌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렵더라도 LG는 꼭 잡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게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LG는 외국인 투수가 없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그 다음부터는 뭡니까? 정말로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다. 삼성 라이온즈 전부터는 보너스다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그것이 또 적중을 합니다. 왜냐하면 타자들이 지금 물이 올라 있기 때문에 공격력으로서 계속해서 두산 베어스가 삼성 라이온즈를 제압을 한 거죠. 자, 그렇게 본다면은 김태형 감독의 강점이 어디에 있겠느냐? 저는 김태형 감독이 다른 감독들과는 달리 게임 현장에서 좀 깊숙이 관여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물론 라인업 짜고 뭐 투수 교체 이런 것도 있지만은 여러분 TV 중계 보시면은 가끔 뭐 포수 불러서 얘기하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순간순간 그런 공 주지 말고 이런 공을 주라든지 이런 것들도 갑니다. 그러니까 사후 약방문이 아니고 사전에 좀 예방을 하고 또 순간순간 어떤 수정을 하는 이런 것들이 김태형 감독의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그렇죠. 맥을 좀 잘 짚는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제가 어제 이제 옵튜브로 중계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는 김태형 감독은 게임 플랜 자체를 포스트 시즌이기 때문에 5회 이전의 리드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필승조 중에서도 이영하라든지 홍건희라든지 김광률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페넌트 레이스와는 달리 딱 긴요할 때 투입을 하는 것, 특히 이영하가 그랬습니다만은 그 역할을 이영하가 또 아주 잘해줍니다. 근데 이영하가 실은 키움 1차전에서 성적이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 좋았다. 물론 슬라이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습니다만 그렇게 됨으로써 많은 걸 얻은 그런 두산이었습니다. 아마 이런 용병술이 보는 이로 하여금 많은 걸 좀 느끼게 하지 않았느냐. 포스트 시즌 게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보여줬다고 봅니다. 또 실제 이제 김태형 감독이 느끼는 것은 뭐냐면은 그 필승조 중에서도 이영하, 홍건희 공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김광률인데, 김광률을 어제 같은 경우에도 좀 먼저 땡기고 점차가 많이 벌어지니까 다른 투수가 나오고 합니다만은 실은 가장 좋은 투수 두 명을, 김광률보다 더 컨디션이 좋은 두 명을 먼저 내보낸다는 거죠.
여기서 다른 감독들과의 어떤 차별화 이런 것들도 좀 보여준 그런 용병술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김태형 감독이 2001년 플레잉 코치를 두산에서 시작했습니다만은 2002년부터 10년까지 1군 배터리 코치, 2010년에서 2011년 2군 배터리 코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그런 어떤 공배합이라든지 어떻게 그 투수를 끌고 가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른 감독들이 갖지 못한 것을 포수 출신으로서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2012년부터 14년까지 SK에 가서 또 1군 배터리 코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두산에서만 있었으면 모르겠지만 또 SK 와이번스로 가서 3년을 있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SK의 좋은 점, 또 SK 코치를 하면서 보는 두산의 어떤 장단점 이런 것들도 눈에 들어왔겠죠. 이런 것들이 혼재하기 때문에 김태형 감독이 감독을 맡자마자 바로 우승을 하면서 7차례 코리안 시리즈라는 정말로 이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물론 이제 한국 시리즈는 미란다가 어떻게 될지 또 지금 보면은 사실 구원들이 지쳐 있거든요. 선발 야구가 <laughs> 아니잖아요. 사흘을 쉰다고 해서 그것이 어느 정도 회복될지. 왜냐하면은 한국 시리즈는 7전 4선승제이기 때문에 지금 3선 2선승제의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어떤 변경된 이 그 제도도 사실 두산에게는 도움이 된 거거든요. 그러나 이제 7전 4선승제는 다르고 또 이강철 감독도 호락호락한 감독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본다면 흥미로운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보면은 포스트 시즌에서 56게임을 했는데 36승 20패입니다. 이는 승률이 6할 4푼 3리예요. 우리가 가장 이제 우승을 많이 시킨 김응용 감독은 55승 32패로 6할 3푼 1리입니다. 포스트 시즌 승률이. 근데 김태형 감독이 그걸 뛰어넘은 겁니다. 이거는 뭐 대단한 거예요. 요즘은 또 롱런 하는 감독도 별로 없습니다만은 김태형 감독은 사령탑에 부임을 해가지고 계속 좋은 성적을 올리기 때문에 아마 좀 현존하는 감독 중에서는 가장 명장 소리를 들어도 손색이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많은 미디어는 아무래도 감독하고 얘기합니다. 제가 보는 것은 정재훈 투수 코치입니다. 정재훈 투수 코치가 아마 뭐 기술적인 것 이런 거 있겠지만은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도 좋지 않느냐. 그래서 선수들과 어떤 호흡도 잘 먹고 그리고 감독과의 사이에서 가교 역할도 잘하면서 지금 이 투수 운용을 하는 거 보면 이게 다 감독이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 투수 코치가 무슨 안을 주면 그대로 하고 수정하고 이런 건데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정재훈 코치의 능력 이런 것들도 또 새롭게 평가를 받고 조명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 보여집니다. 자, 이제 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포스트 시즌은 5회 이전에 시즌에까지의 성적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김태형 감독이나 이강철 감독도 아마 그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대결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어쨌든 키움전, LG전, 삼성전을 통해서 김태형 감독이 보여준 용병술, 게임 운영 능력은 계속해서 높게 평가를 받지 않을까 보입니다. 단기전을 통해서 보여주는 감독의 역할이 상당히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보면은 마음을 비우고 하는 두산이 이제 한국 시리즈까지 왔기 때문에 정말 한국 시리즈에서도 또 깜짝 쇼를 해 보일 것인지 김태형 감독의 어떤 용병술 상당히 큰 관심을 갖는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방송을 통해서 여러 차례 말씀드립니다만은 손시헌, 이종욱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큰 선수 보면은 뭐 양의지 선수 빠져나갔죠. 김현수 빠져나갔죠. 오재일 빠져나갔죠. 최주환 빠져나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국 시리즈를 계속 간다는 것은 김태형 감독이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점, 이런 것들은 높게 평가되어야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